One. 뭐야, 왜 오늘 하나도 안 맞네, 오늘.
안녕하세요, 요인입니다. 오늘 아침 운동 갈 거예요. 바나나 이거 하나 먹으면서 가려고 합니다.
하나, 그렇지. 하나, 둘, 하나, 둘, 시작. 하나, 둘, 하나, 둘, 셋, 그렇지. 위빙 한 번만 하면 돼. 이렇게 했다가 two, one, two, back, one, two. 네, 조금 더 부드럽게 가야 돼, 그렇지. 자, 그렇지, 이렇게. 와, 이렇게 가야 돼. 아, 너무 약해요, 약해. 너무 약해. One, two, three, four, two. 오케이. One, two, 양호. One, two, 양호. 위빙, 위빙, back. 오케이. One. 뭐야, 왜 오늘 하나도 안 맞네, 오늘. 셋. 봐주겠습니다. 어디 봐주겠습니다. 셋. One, two, 양호. 하나, 둘, back, one, two, 야, 셋. 셋. One, two, 양호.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백.
오늘 점심은 계란 샐러드예요. 채소는 시금치 남은 거랑 로메인 상추, 미니 로메인 상추 넣었어요. 그리고 치즈도 듬뿍 뿌렸습니다. 너무 지겨워요. 대구 어딨냐? 대구.
아, 뜨거.
대구 먹습니다. 대구. 알도 있어요. 고니? 현기증 나.
우리 운동 안 가?
오전에 갔다니까?
아니 말고 한 바퀴 돌을까?
어?